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 앤 수녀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을 올바르게 나누는 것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로마서가 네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정당화에 관한 내용입니다. 육 장부터 팔 장까지는 우리의 거룩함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가? 그 방법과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경륜주의적입니다. 이스라엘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선거, 베드로의 집단, 바울의 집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십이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실용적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영을 따라 행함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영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하였음이니라. 로마서 칠 장을 기억하시겠지만 그는 육신으로는 주님을 섬길 수 없었지만 그의 마음으로는 주님을 섬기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육신으로 율법에 따라 주님을 섬기려고 했기 때문에 자신을 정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정죄함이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정죄할 수 없고 율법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 곧 구원을 받은 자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니 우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의 힘과 방식으로 행하려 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의 영을 사용하고 그분의 말씀을 사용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영의 법에 따라 우리를 바르게 분별하였느니라.
우리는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습니다. 즉, 우리에게는 그분의 영이 있고 따라서 우리에게는 그분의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타락한 우리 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합당한 예배는 우리 몸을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행한 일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행하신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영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느니라. 즉, 모세의 율법에 따라 일을 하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육신으로 인해 약해져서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을 영으로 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그것을 지탱할 만큼 너무 약했습니다. 좋은 지침이었지만 우리는 그것을 우리 자신의 육신 속에 간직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육신의 모습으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처럼 생겼지만 그는 사람의 몸을 지닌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죄는 육신의 죄를 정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자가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그에게 전가되었지만 그에게는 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육신 안에서 곧 십자가에서 자신의 육신으로 죄를 정죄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율법의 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셨기 때문에 우리도 영 안에 있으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은 그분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육신을 따라 걷지 아니하므로 죽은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칠 장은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은 우리가 육신에 대하여 죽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영 안에 있고 영을 따라 걷는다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보십시오. 하지만 영 이후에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우리 안에 있는 그의 영이 자라도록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느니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육신을 따라 살지만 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영의 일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향한 한 사도를 따르기 때문에 영적인 사람이라면 올바른 지시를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육적인 생각은 죽음이지만 영적인 생각은 생명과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죄인이었던 때와 같이 행동한다면 그것은 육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사고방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의 뜻은 무엇일까? 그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그러니까 우리는 그가 신경 쓰는 것에 신경을 써야 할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명과 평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둘 다 불가능합니다. 육적인 마음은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라. 그리고 그것은 신에 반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성경을 읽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올바른 지시를 따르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전혀 무능합니다. 그러므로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사람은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영 안에 있느니라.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는 그 영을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그 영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죄 많은 육신은 우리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거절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전에는 선택할 수 없었던 것을 이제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에게는 옳은 일을 하기 전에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에 대해서는 아니요 라고 말하고 영에 대해서는 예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영은 의로움으로 인해 생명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한 구절에서 우리는 의로움으로 인해 영이 생명임을 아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의 생명과 그의 의로움은 믿는 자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삶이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멸성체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의 영은 우리의 필멸의 육신을 살리고 활력을 불어넣어 그분을 섬기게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이런 내용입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십이 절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는 육신에 빚진 자들이나 육신에 따라 살 필요가 없습니다. 육신에 따라 살면 죽을 것이요 그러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러니 우리가 먹는 것은 강한 것이 될 테니. 육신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정신에는 모든 것을 빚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영혼을 구원하고 신자들을 교화하는 일에 관심을 가짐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영을 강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은 육체의 행위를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너무 몰두한 나머지 구원받지 못했을 때 생각하던 것들을 생각할 시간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는 아들들과 같습니다.
아버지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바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지식이란 사도행전 구 장에서 휴거까지 은혜의 분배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을 형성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다시 두려움에 이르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법 아래 있지 않으며 처벌받을 걱정도 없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우리 안에는 아들의 영이 있어서 우리가 아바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느니라. 그리고 필요하다면 우리는 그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죠. 성령께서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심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해 주십니다. 우리는 구원받았는지, 우리가 참으로 믿었는지 믿지 않았는지 알고 있으며, 자녀라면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그와 함께 영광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입니다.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은 우리 믿는 자들의 것이고 우리의 모든 것은 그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우리는 영적으로 결합되어 있어요. 남편과 아내처럼요. 그리고 우리가 그가 원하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 그와 함께 고통을 겪는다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우리가 함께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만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락한 창조물 안에서 고난을 겪으며 인기 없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신비에 따른 그리스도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신비에 따라 그리스도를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우리의 사도라는 것을 믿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이 우리 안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의 간절한 기대에 부응하여 우리 몸을 그에게 드렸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창조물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인지 보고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집단과 바울의 집단 가운데 베드로의 집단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들이 누구인지, 즉 진정한 신자들이었음이 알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룹은 아시다시피 휴거에 이르렀습니다.
오직 참된 신자들만이 휴거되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끌려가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절이었죠. 피조물이 허무함에 복종하게 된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소망을 품고 피조물을 복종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 피조물 자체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지었을 때 모든 생물, 즉 동물과 창조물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그들의 잘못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통치할 완벽한 세상을 남겨두지 않으실 테니까요. 그러므로 그의 재림 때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하늘과 땅 모두입니다. 왜냐하면 피조물 자체도 부패의 속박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물들도 해방될 것이고 동물들도, 그리고 아시다시피 모든 식물과 모든 생명체도 회복이나 재생이 일어날 때 해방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창조물이 지금까지 함께 신음하며 고통을 겪고 있음을 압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모든 창조물이 진통을 겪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영의 첫 열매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 몸의 구속 곧 양자됨을 기다리며 속으로 신음하고 있느니라. 우리는 우리의 새로운 영광스러운 몸을 얻기 위한 휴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로 저주받은 세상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좋아요. 이제 이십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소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보이는 희망은 사람이 보는 것에 대한 희망이 아닙니다. 그는 왜 아직도 그것을 바라고 있을까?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고 휴거될 것이라는 기대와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하늘의 장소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바라더라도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그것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휴거하기로 결정하실 때를 인내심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영은 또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시며 우리가 기도하는 법을 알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해 중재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심으로 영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도들을 위해 중보함으로 하나님께서 실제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영이 아버지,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들의 사도는 누구인지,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 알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야 그들이 지금 당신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알고 싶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십칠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의 목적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목적을 위해 부르셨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그분을 섬기는 대사로서, 그리고 부활하고 휴거된 후에는 하늘에서 그분을 섬기도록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것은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세상의 고난은 비교할 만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고통이든
성도들을 섬기고 교화하기 위한 고통이든, 심지어 육체적 질병 때문에 겪는 고통이든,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우리를 성숙시켜 미래에 그분을 섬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잃어버린 가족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고 또한 그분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예정하신 우리를 더 나은 대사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를 섬기면서 그를 위해 이 고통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고 휴거 때 영광스러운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에서 살도록 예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그분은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는 영광스러운 몸을 지닌 맏아들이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예정하신 사람들을 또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는 또한 정당화했다. 그래서 그는 우리가 의롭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복음에 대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게 되었을 때, 그리고 잠시 후에 복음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그들을 의롭다고 여기신 분을 또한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럼 과거형인 걸 알겠나요? 우리는 이미 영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시며 영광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 당장 완전히 드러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타락한 육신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이었어요. 이런 일에 대하여 우리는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에 대해 우리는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아무도 아니죠. 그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자니라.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기꺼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만약 아버지가 이미 우리에게 그의 가장 좋고 가장 소중한 소유물인 아들을 주었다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면, 어떻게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값없이 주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누가 고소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도록 택함받은 자라는 이유로 우리에게 무언가를 청구할 사람이 누구인가? 봉사를 선택하세요. 좋아요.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정죄하는 자는 누구인가? 일련의 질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비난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이시요. 오히려 다시 살아나신 분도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의 오른편에 계시며 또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시니라. 그 아들은 흉터와 함께 앉아서 말합니다. 저는 이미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렀어요. 구원받은 후에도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는 모두 갚아졌습니다. 주님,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환난이나 어려움, 공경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굶주림이나 헐벗음을 아무도 겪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옷도 없고 위험도 없습니다. 위험한 상황이나 칼에 찔리면 정부에 맞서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사형을 선고할 권리는 정부에만 있습니다. 좋아요. 따라서 이것들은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 경험한 일들 중 일부이며 그 중 어느 것도 그를 갈라놓을 수 없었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우리는 종일 당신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나이다. 좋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도살당할 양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적들은 이것을 쉬운 먹이, 도살할 양으로 여긴다. 오히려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깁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갈보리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깁니다. 저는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도, 권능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죽음도 없습니다. 우리가 죽더라도 그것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분리시킬 수 없으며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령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고 믿기 시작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를 갈라놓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천사도, 권세도, 선한 천사나 악한 천사도, 권세나 정부의 권세도, 현재의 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도 아니고 앞으로 일어날 일도 아닙니다. 장래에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고 높음이나 깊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사탄이나 우리 자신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우리는 정당하지 못한 짓을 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에 귀속된 의로움, 그분의 영, 그분의 생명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로마서 팔 장을 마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는 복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너희가 구원을 얻는 복음을 전하노라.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고 장사 지낸 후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성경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그가 우리의 죄와 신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만 빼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아무도 내 영혼을 돌보지 않았어요.
우리가 누군가의 영혼을 걱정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이 복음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도울 수 있다고 말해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을 신비롭게 이루십니다. 우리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사도행전 구 장에서 휴거까지의 신비의 계시에 따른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길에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마스쿠스로 가는 아홉 번째 길을 제정하였고 봉사를 위해 선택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믿을 만한 말씀이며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입니다. 저는 죄인 중 가장 큰 자이다. 그러나 내가 자비를 얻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나에게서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구원받은 첫 번째 사람이 되어 이후에 그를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들에게 본보기가 되었겠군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앞으로 우리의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믿은 후에 우리 중 나머지는 영원한 생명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럼 똑같은 모양의 검은 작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세요. 그 후에 여기 올 사람들은 아시다시피 당신과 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폴이라는 패턴을 따르려고 합니다. 좋아요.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여기서 살펴보자. 아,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 나타나신 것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나타나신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 말은 그리스도의 몸을 휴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스터리는 이 두 가지 등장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그는 또한 환난이 끝난 후 두 번째 오실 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돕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나누는 방법에 대한 그림이 담긴 입문서입니다. 성경에 대한 개요, 로마서에는 간결한 해설이 있고
로마서 학습 가이드에는 올바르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두 책 모두 로마서에 대한 해설서입니다. 좋아요. 로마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을 살펴보면 왼쪽에는 육적인 것이 있고 오른쪽에는 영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육적인 사람이 되면 우리 자신을 율법 아래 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는 죄의 종, 불의, 죽음에 이르는 죄에 대해 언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 아래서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 위의 종들을 섬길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로마서 칠 장의 교리를 믿습니다. 율법은 남편이었지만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되어 그리스도와 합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편지 자물쇠를 보관하는 옛날 방식을 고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의 새로움으로 섬깁니다. 그 법은 사망의 행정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의 경영자이십니다. 죄의 움직임은 육신에 있었습니다. 문제는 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의 죄였습니다. 문제는 죄의 본성이었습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정의롭고 선합니다. 제 안에 사는 죄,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의 의로움을 행할 수 없습니다. 철회되지 않음. 제 육신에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나의 내면, 즉 나의 영혼과 영에 있습니다. 오. 불쌍한 사람이여, 누가 나를 구원할 것인가? 그리스도께서는 제가 봉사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법. 로마서 팔 장은 육신을 따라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건 나쁘고 육체적이에요. 음. 그 대신 우리는 영 안에서 육신에 대해 죽어야 합니다. 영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육적인 구원받지 못한 마음은 육신만을 돌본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교리에 따라, 즉 그의 교리에 따라 영에 따라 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상 하나님께 죽은 셈이죠.
여기, 우리는 하나님께 기능적으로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는 원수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육신 안에서 영에 의해 인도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영은 육체와 행위를 죽인다. 우리 스스로 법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에이비에이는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그의 정신이 없다면 우리는 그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음하며 영의 첫 열매가 우리 몸의 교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은 이미 우리 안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휴거, 희망은 우리를 절망에서 구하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어둠을 피하기 위해 세상의 지시를 따르는가, 아니면 하늘의 지시를 따르는가? 우리는 하늘의 지시를 따릅니다. 제 웹사이트는 마리앤 맨리입니다. 통신 우리의 유튜브 채널은 구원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휴거에 대한 사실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